에스겔 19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1, 2절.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위해 슬픔의 노래를 지어 불러라. 네 어머니가 누구냐? 암사자다. 암사자가 사자들 사이에 누워 젊은 사자들 사이에서 새끼들을 길렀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슬픈 노래, 즉 애가를 지어 부르라는 것은 유다 왕국 말기에 소망 없는 암울한 상황을 예언하여 유다 백성들이 이러한 현실을 직시하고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암사자로 비유된 남유다가 평안한 가운데 여러 왕들을 배출했음을 나타냅니다. 3절. 암사자가 자기 새끼 하나를 길러내니 그가 젊은 사자가 됐다. 그가 먹이를 잡는 법을 배워서 사람들을 삼켜버렸다. 길러냈다는 것은 젊은 사자가 본래 어리고 연약했으나 그 어미의 양육으로 강하고 힘이 센 사자로 성장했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이 젊은 사자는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비유한 것입니다. 그는 유다의 18대 왕으로서 아하시야 또는 살룸이라고 칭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23세의 젊은 나이에 그의 부친 요시야를 이어 유다의 왕이 되었지만 부친과 전혀 달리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했습니다. 이집트 왕 바로느고의 침략을 받아 포로가 되어 이집트로 끌려감으로써 그의 왕위 통치 기간은 겨우 3개월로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 그의 이집트행은 하나님이 은혜로 행하신 출애굽 사건이 역전된 것으로 앞으로 이 백성이 다시 노예의 삶으로 돌아갈 것을 암시합니다. 사람을 삼키는 사자의 모습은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고 이방신을 숭배했을 뿐 아니라 왕국을 잘못된 길로 이끌며 학정과 폭정으로 백성을 무고하게 희생시킨 여호아하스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람을 잡아먹는 사자를 사람들이 결코 용납하여 가만히 두지 않듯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그런 여호아하스를 결코 용납하시지 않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아하스가 왕위에 오른 나이는 23세이며 그의 부친 요시야는 31년을 통치하고 죽었기 때문에 그는 요시야 통치 8년째에 태어나 아버지가 행하는 것을 보고 자랐을 것입니다. 요시야는 유다의 역대 왕들 가운데서 가장 정직하고 진실하게 여호와를 경외하고 백성에게 선정을 베푼 왕이었습니다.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본받아 의를 행하면 그를 통해 구원받았을 것입니다. 그는 18장에 나온 의인의 아비를 둔 악인의 경우가 되었던 것입니다.
4절. 민족들이 그 젊은 사자에 대해 들었고 젊은 사자가 그들의 함정에 빠졌다. 그들이 젊은 사자를 갈고리로 꿰어서 이집트 땅으로 끌어갔다. 사람들을 잡아먹는 사자를 결코 용납하지 않고 그를 잡고자 함정을 파고 포획하여 도살한다는 것은 이 사자 포획의 정당성과 필연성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주전 609년 유다를 침공한 이집트의 바로느고를 암시합니다. 5절. 암사자는 기다리다가 자기의 소망이 사라지는 것을 보고 다른 새끼 하나를 데려와 젊은 사자로 키웠다. 다른 새끼 사자는 남유다 19대 왕으로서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여호야긴에 대한 비유입니다. 여호아하스가 이집트로 끌려간 후에 여호야김 통치 체제하에 살고 있던 유다의 백성들은 상당히 오랫동안 여호아하스의 귀환을 기다렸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여호아하스의 경우는 요시야가 죽자 백성에 의해 직접 왕위에 오른 경우였지만 여호야김은 여호아하스를 잡아간 이집트 바로 느고에 의해 왕으로 옹립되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아하스가 오랫동안 돌아오지 않자 여호야김 통치 체제하에 있던 유다 백성들은 여호야김의 후계자로 그의 어린아들 여호야긴에게 소망을 두었습니다. 여호야긴은 18세의 어린 나이로 여호야김의 보위를 이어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6절. 그 새끼는 사자들 가운데로 돌아다니며 젊은 사자가 됐다. 젊은 사자가 먹이를 잡는 법을 배워서 사람들을 삼켜버렸다. 사자들 가운데로 돌아다녔다는 것은 여호야긴의 활발한 정치적 활동을 암시합니다. 비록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랐지만 그리고 재위기간이 겨우 3개월밖에 되지 않았지만 그는 재위기간 동안 매우 활발한 정치적 활동을 한 연고로 바벨론의 견제를 받아 즉위 3개월 만에 퇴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호야긴 역시 여호아하스처럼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백성들에 대해 학정을 베풀고 공포정치를 했습니다. 9절. 그들은 그를 갈고리로 옥에 집어넣고 바벨론 왕에게 보내버렸다. 그들이 그를 감옥에 가둬 이스라엘 산들에서 그 소리가 더 이상 들리지 않게 하려는 것이었다.
갈고리로 꿰어 끌고 간 것은 그가 그만큼 크나큰 치욕을 당하면서 포로로 끌려갔다는 사실을 부각시킵니다. 그는 느부갓네살에 의해 재위 8년째인 597년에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는 여호아하스가 이집트에 끌려가 비참한 최후를 한 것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동일하게 행하여 자신 역시 바벨론 왕에게 비참하게 끌려가게 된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은 여호야긴을 감옥에 가두고 무려 37년 동안이나 그곳에서 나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여호야긴의 그러한 운명은 당시 함께 포로로 끌려왔던 자기 백성들 가운데 유력한 자들, 즉 기술자들, 건축가들, 군인들의 운명과 현저하게 달랐습니다. 바벨론 왕은 아시리아 제국을 점령한 이후 전쟁 과정에서 황폐되었던 여러 성읍들을 복구시켜 활기 있는 성읍으로 만들고자 포로로 끌고 온 사람들을 그런 성읍들에 이주시켜 정착하게 하는 정책을 폈습니다. 그들에게 일정한 지역에 거주하게 하였으나 자유롭게 경제활동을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권한을 부여했습니다. 때문에 그들은 사업을 크게 하여 많은 돈을 벌기도 했습니다. 그러므로 후에 페르시아 고레스 왕이 바벨론을 점령하고 포로 귀환 정책을 펼쳤을 때 고국으로 돌아가지 않고 그냥 그 땅에 눌러앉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로 불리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다왕 여호야긴의 경우는 그가 왕으로서 그를 추종하던 세력과 결탁하여 반란을 책동할 위험성이 있는 자였기 때문에 탈출이나 구출의 가능성이 전혀 없는 외딴 곳에 있는 한 성채에 갇혀 밖을 출입하지 못하고 비참한 세월을 보냈던 것입니다. 그 소리가 더 이상 들리지 않게 했다는 것은 아예 반란의 틈을 주지 않기 위해 철저히 격리했다는 뜻입니다. 10절. 네 어머니는 내 포도밭의 물가에 심은 포도나무 같으니 풍부한 많은 물로 인해 열매가 풍성하고 가지가 무성하며. 유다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으면서 물가에 심겨져 결코 시들지 않는 포도나무처럼 수백 년 동안 국가로서 번성했습니다. 사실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술, 문화, 정치제도 등 근동의 모든 국가 중에서 열등했던 후진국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통일 국가를 이루어 그 세력을 열방에 떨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풍부한 많은 물은 하나님의 크고 넘치는 은혜로 된 것임을 나타냅니다.
12절. 그러나 그것은 진노 가운데 뿌리가 뽑혀 땅바닥에 던져졌고 동풍이 그의 열매를 말려버렸다. 그의 강한 가지가 꺾이고 말라서 불이 그것을 삼켜버렸다. 많은 가지들 가운데 단연 돋보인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의 몰락과 함께 다윗 왕조와 유다가 멸망했습니다. 동풍은 바벨론을 암시합니다. 강한 가지가 꺾이고 불이 삼켜버린 것은 유다의 멸망에 다윗 왕조가 책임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유다의 왕권이 완전히 무너진 후 더 이상 그 왕권을 지속할 만한 사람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사실 때문에 애가를 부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역사에서 교훈을 얻지 못하는 민족은 불행합니다. 아픈 역사를 반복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포로민들은 에스겔이 지은 애가를 부르며 멸망의 원인을 곱씹어야 합니다. 애가를 부르며 죄로 인해 잃어버린 나라를 애통해야 합니다. 유다의 실패는 곧 다윗의 계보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게 하는 사건입니다. 메시아는 하나님 포도원의 포도나무이시며 유다 지파의 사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왕을 세워 그 나라를 영원히 견고케 하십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실 일을 기대하며 견고한 약속을 붙잡읍시다.